자, 진도를 계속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고정환율제에서 단기 균형을 도출하고 그걸로부터 이제 통화정책 효과, 물론 통화정책은 정의되지 않고 그래서 대신에 이제 환율정책 효과를 봤습니다. 그죠? 환율정책 효과를 봤고 그 다음에 이제 재정정책의 효과도 봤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균형을 도출할 때는 약간 여러분들이 이제 좀 복잡해 보일 수 있긴 하지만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되게 간단합니다. 이제 식이 4개고 미지수가 4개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 문제 푸는 거 똑같습니다. 보기에만 복잡해 보이는 뿐이죠. 그래서 막 이렇게 1번식과 3번식, 뭐 3번식과 4번식 이런 다 조절하는 거는 그냥 변수수를 줄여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1번과 3번식을 합쳐버리면 1번식과 3번식을 이제 이용해서 두 개의 식을 하나 표현해버리면 이제 이 식 안에는 이제 원래는 이 네 개의 식에 네 개의 내생 변수가 있었지만 이제는 이 식에 그 내생 변수가 두 개로 줄어드는 거죠. Y와 R만 줄어드는 거고, 또 이제 3번과 4번을 이용하면 또 내생 변수의 수를 두 개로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R과 Y로, 이렇게 Y와 R로 두 개 줄일 수 있는 거죠. 그죠? 목적은 그겁니다. 내생 변수 수를 줄이려고. 그러면 이제 식이 두 개가 되고 식 두 개에 미지수가 두 개니까, 그러니까 이제 비로소 이제 그냥 간단해진 거죠. 그럼 이제 뭐 보기에는 복잡하지만 그러니까 이제 솔루션이 금방 도출되는 거죠. 그죠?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정환율제에서 이제 재정정책 효과를 받고, 뭐 재정정책 효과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구축 효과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고정환율제에서는, 변동환율제에서는 존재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통화정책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대신에 이제 그 환율 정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환율 정책이 존재한다 하긴 하지만 이 정책이라고 말하기 약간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그 고정환율제를 도입하는 취지 자체가 그 환율의 불확실성을 없애는 거고, 환율의 불확실성을 없애려면 이제 그 정부 입장에서는 환율이 앞으로도 영원히 이 특정 값에 고정될 거라는 가장 그 굉장히 강력한 신뢰를 줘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어쩔 수 없이 환율을 수시로 변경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환율 정책이라는 게 사실 존재는 하지만 이걸 사용한다고 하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려면 사실은 고정환율제를 도입한 취지랑 잘 맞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고정환율제에서 이 환율 정책을 또 사용하려면, 또는 그냥 고정환율제를 잘 유지하려면 또 어쩔 수 없이 외환 보유고를 많이 보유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환율을 고정시키려면 수시로 달러를 샀다 팔았다 하면서 샀다 팔았다 하면서 이제 정부가 개입을 해서 시장의 수요와 공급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 특정한 환율에. 그렇겠죠. 그죠? 하지만 이제 변동환율제에서는 이론적으로 저기 외환 보유고를 보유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이제 그래서 외환 보유고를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이론적 근거가 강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실제로는 이제 그 뭐 공식적으로는 그렇지 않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이제 중앙은행에 의해 그 일단 사람들이 알기로는 이게 뭐라 강하게 말하긴 그렇지만 외환시장에 조금은 개입을 하는 걸로 다 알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개입하는 목적은 환율의 그 변화하는 방향을 바꾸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환율이 계속 올라가는데 그거를 낮추려고 하거나 아니면 그걸 고정시키려고 하거나 그런 의도는 없습니다. 중앙은행이, 한국은행이 개입을 할 때는 그때는 그냥 그 변화 속도를 조절하는 거죠. 그리고 외환시장에 개입하는 그 의사결정을 한국은행이 하지는 않아요. 일단 법적으로는 그 재경부 소관입니다. 재경부가 결정을 하고 그래서 집행을 이제 한국은행이 하는 거죠. 물론 이제 두 사이에 의사소통 많이 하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외환 보유고의 액수에 관해서는 이제 뭐 얼만큼 결정하냐, 뭐 보통 뉴스에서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 이만큼 늘었다 줄었다 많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그러면 그만큼 이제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마음 놓고 우리나라 주식이나 채권 살 수 있으니까 또 그리고 우리나라에 이제 그런 달러들이 들어오면 투자가 돼서 국내 경기나 국내 기업에도 도움이 되겠죠. 어떻게 기업의 주식이나 채권 둘 다 기본적으로 이제 기업들의 자본 조달하는 창구니까요. 그죠? 그죠? 대신에 이제 보유비용 때문에, 그러니까 외환 보유고를 갖고 있으면 사실 기회비용이 존재합니다. 그냥 그걸 쌓아두고 있어야 되니까 그만 이자 소득이 줄어드는 거죠. 그죠? 그렇다고 이자를 많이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 외환 보유고를 보유하면서 그 유동성 높은 데 투자해야 되고, 유동성이 높은 곳은 그렇게 또 수익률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죠? 근데 그렇다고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 유동성이 낮은 곳에 투자를 해버리면 사실은 외환 보유고를 보유하는 의미가 없는 거죠. 왜냐면 수시로 그 달러 쓸 수가 없으니까. 그죠? 일단 거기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긴 합니다. 예, 일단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변동환율제에서는 이제 외환 보유가 많이 필요한 건 아니다. 그죠? 예, 그리고 고정환율제에서는 외환 보유가 많이 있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제 환율 정책에 대해서 봤고, 이제 이거 보시면 이제 이 고정환율제 같은 경우에는 해외 경기 변동이 이제 국내 경기 변동에 바로 파급이 됩니다. 자, Y에서 솔루션 보죠. 균형 산출량. 균형 산출량 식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균형 산출하는 식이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해외 경기, 미국 경기든 해외 경기든 이게 Y star겠네요. 그죠? 그래서 Y star가 늘어나면, Y star 다른 데는 없죠. 다른 데는 없습니다. 그래서 Y star가 늘어나면 Y hat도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Y star가 늘어나면 Y hat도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경기가 좋거나 좀 글로벌 경기가 좋으면 그만큼 국내 경기도 좋아지는 거죠. 당연하겠습니다. 그죠? 글로벌 경기가 좋으면 이게 뭡니까? 델타 곱하기 Y star, 이게 뭡니까? 델타 곱하기 Y star. 이게 수출이죠, 수출. 그럼 수출이 늘으니까 그나마 따라서 이제 국내 경기도 이제 좋아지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래서 효과라는 거는 요 델타, 그 Y ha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델타 나누기 요 앞에 부분이 이게 얘가 이제 분모에 들어갈 겁니다. 그죠? 분모에 얘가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해외 경기가 좋아졌을 때, 해외 경기가 개선됐을 때 국내 경기 좋아지고, 또 반대로 이제 해외 경기가 나빠지면 국내 경기도 나빠져요. 그죠? 나빠진 정도는 얼마냐? 또 델타 나누기 요 앞에 계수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또 이게 여기 phi가 있네요. phi가 여기 phi가 있네요. phi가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Phi가 어디냐면, phi는 어떤 coefficient냐면 여기 있네요. 여기 이게 뭐냐면 이게 이 부분이 이제 경상수지잖아요. 그죠? 경상수지고 이 부분이 이제 수출이고 이 부분이 수입입니다. 수입. 그죠? 왜 수입이라는 거는 수입은 국내 소득의 함수죠. 국내 소득이 높아지면 수입을 많이 하는 겁니다. 수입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수입품에 대한 국내 소비자들의 수요 탄력성이 바로 P입니다. P. 그죠? P입니다. P. 그래서 만약에 요 국내 소득이 높아졌을 때, 우리가 수입을 많이 한다. 우리가 돈을 좀 벌면, 그 돈으로 국내 상품을 사 먹는 게 아니라 수입품을 많이 사 먹는다. 그 수입품에 굉장히 소득만 늘리면 수입을 많이 한다더라. 그런 성향이다. 라고 한다면 결국 해외 경기가 좋아졌을 때 국내 경기에 미친 영향이 어떻게 바뀌는지 볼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해외 경기가 좋아지면 국내 경기가 좋아지는 정도가 또 델타 나누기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요 phi가 커지면, 요 phi가 커져버리면 델타 나누기 이건데 분모에 있는 phi가 커져버리면 분모가 커지니까 전체적으로 작아지겠죠. 그죠? 따라서 국내 경기가, 아, 죄송합니다. 해외 경기가 국내 경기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해외 경기가 국내 경기에, 아, 해외 경기가 국내 산출량, 국내 소득에 미치는 영향의 크기가 P가 크면 클수록 줄어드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글로벌 경기가 좋아졌는데, 경기가 좋아져서 수출을 많이 해서 돈을 버는데 또 그 돈을 가지고 또 수입품을 많이 사버린다. 그러면 또 수입이 늘어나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상쇄가 돼가지고 국내 경기가 개선되는 효과는 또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고정환율제에서 해외 경기가 좋아진다 해서 국내 경기가 무조건 많이 좋아진 건 아닙니다. 좋아지더라도 그때 그 나라의 경제 상태가 어떤 상태인 거냐, 또 그 나라의 경제는 어떤 경제인 거냐, 그러니까 그 나라는 돈만 벌면 수입을 많이 하는 나라인 거냐, 아무리 돈을 벌어도 수입을 잘 하지 않는 나라냐에 따라서 해외 경기에서 국내 경기에 영향을 받는 크기가 달라지는 거죠. 그죠? 자, 그 얘기가 이제 여기 다음에 있는 이 내용입니다. 다음 이 내용이고요. 보시면 이제 여기 뭐 오타 있습니다. 이게 이제 P가 커지면 요 효과, 해외 경기에 국내 산출에 대한 효과는 줄어듭니다. 이게 감소가 돼야 됩니다. 감소가 돼야 돼요. 반대로 해외 경기가 나빠지면, 기본적으로 해외 경기가 나빠지면 해외 경기와 국내 경기가 같은 방향, 동조성이 생겨버리니까 지금처럼 이제 해외 경기가 나빠졌을 때 나빠진다면 사실은 국내 경기도 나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얼마 전에 이제 OECD 올해인가요? 내년에 예상 성장률 발표됐죠. 그 보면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이 다 이제 하락한다 나왔습니다. 그 하락폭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많이 줄지 않았죠. 물론 모든 게 다, 이게 모든 효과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변동환율제 택하기 때문에 해외 경기가 나빠지더라도 변동환율제에 의해서 그 효과가 조금 상쇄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외 경기가 다 안 좋아지면 변동환율제에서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변동환율제에서는 해외 경기가 안 좋아지면 변동환율제에서는 환율이 상승을 해버리죠. 환율이 상승해버리면 우리나라 상품의 그 경쟁력, 그 외국에서 팔리는 우리나라 상품의 경쟁력이 좋아지니까 그만큼 수출이 많이 줄어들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외 경기 나빠지더라도 국내 경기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거죠. 상대적으로 고정환율제에 비해서. 물론 반대로 해외 경기가 좋아진다 해서 우리나라 경기가 또 좋아진 건 아닙니다. 변동환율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막 TV 토론이나 이런 데서 보면 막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해외 경기가 이때는 이렇게 좋았는데 우리나라 성장률은 해외 전 세계 성장률에 못 미친다 이렇게 주장하거나, 반대로 해외 경기는 이렇게 안 좋은데 우리나라는 또 그렇게 나쁜 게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게 사실은 꼭 맞는 건 아닙니다. 그게 마치 정부가 뭐 엄청나게 일을 잘하거나 뭐 일을 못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일단 변동환율제라는 제도 자체가 그런 특성이 있는 겁니다. 이게 물론 이제 변동환율제를 얼마나 잘 운용하느냐, 또 이건 또 제가 말씀드린 건 또 이론적인 그런 거고, 또 그런 현상이 발생했을 때 100% 이게 다 변동환율제가 설명되는 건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당 부분은 구체적으로 몇 프로를 말하기 힘들지만 제 생각에 최소한 50% 정도는 변동환율제 그 자체 효과가 있는 겁니다. 나머지 50%는 이제 변동환율제를 어떻게 운용하느냐, 그다음에 이론과 현실의 괴리에서 오는 차이가 있을 뿐이고, 일단 기본적으로 변동환율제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변동환율제와 고정환율제 한번 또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는. 자, 보시면 이제 변동환율제에서는 이제 환율이 내생 변수죠. 왜냐하면 시장에서 환율이 결정되니까. 반면에 고정환율제에서는 정부가 환율을 고정시켜버리니까 시장값에. 그러니까 이 환율 자체가 이제 외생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변동환율제에서는 이제 환율은 이제 시장이 결정되지만 통화량 조절은 이제 중앙은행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통화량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거고, 대신 고정환율제에서 그렇게 하지 못해요. 고정환율제에서 통화량 조절하는 유일한 이유는 환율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환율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국내 통화를 줄였다 늘렸다 하면서 이제 국내 통화의 이제 달러에 대한 상대적 가치를 유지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통화량을 오늘 아침 기분 좋다고 통화량을 늘리거나 기분 나쁘다고 통화량을 줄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환율이 오르겠다 싶으면, 환율이 그냥 오르겠다 싶으면 이게 환율 올라간다 달러 비싸지는 거니까, 달러 비싸지니까 달러를 싸게 만들어주려면 우리나라 통화량을 줄여야겠죠. 그래서 통화량을 줄이고, 환율이 내려가겠다 싶으면 이제 반대로 우리나라 통화량을 좀 늘려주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의 수급을 이제 중앙은행이 모두 다 맞춰줌으로써 이제 그 환율을 고정시키는 거죠. 그래서 뭐 개인한테 네가 얼마나 달러를 원하든, 네가 얼마나 달러 사고 싶어하든, 네가 얼마나 달러 팔고 싶어하든, 그 고정된 값은 내가 얼마든지 사주고 내가 얼마든지 팔아줄게 라고 하는 겁니다. 고정환율제에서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변동이냐 고정에 따라서 내생 변수와 외생 변수가 달라지는 거고, 그죠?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변동환율제에서는 이제 변동환율제에서는 이제 내가 통화량을 내가 마음대로 늘릴 수 있기 때문에 통화정책 효과가 좋지만 반대로 재정정책 효과는 상대적으로 그냥 뭐 0이라는 뜻은 아니고 상대적으로 적어요. 왜냐하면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구축 효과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반면에 이제 고정환율제에서는 통화정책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환율정책이 존재하지만 사실 그 존재하지만 사실 그 현실적으로 사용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자체 존재, 통화정책 자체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 환율정책도 실제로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환율정책이 존재한다면 환율정책을 사용하냐 아니냐 문제가 아니라 환율정책을 포기하냐 아니냐의 문제에 가깝습니다. 대신에 이제 그 재정정책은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이게 고정효과에서는, 그 고정환율제에서는 재정정책에 뭐가 없습니까? 구축 효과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재정정책의 고정환율제에서는 재정정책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또 가장 큰 차이, 우리가 고정환율제 채택해야 되는 거냐, 우리가 변동환율제 채택할 것이냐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우리가 해외 경기로부터 국내 경기를 보호할 것이냐, 아니면 따라갈 것이냐를 결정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변동환율제를, 우리나라가 변동환율제를 채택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우리나라가 변동환율제를 채택해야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겁니다. 이게 환율의 불확실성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도 그 환율 불확실성을 감당해야 되는 유일한 이유는 해외 경기로부터 국내 경기 보호가 되니까, 보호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반대로 고정환율제를 해버리면 해외 경기와 국내 경기 사이에 이제 동조성이 발생하는 거죠. 대신에 이제 환율에 대한 그 불확실성은 이제 엄청 줄어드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일단 여기까지가 일단 고정환율제와 변동환율제에서의 이제 단기균형, 주로 단기균형을 우리가 다뤘죠. 장기균형을 하긴 하지만 이 모형 자체가 우리가 단기균형을 다루기 위한 모형들입니다. 그래서 단기균형 위주로 설명드렸습니다. 이거를 이제 나중에 좀 복잡해서 좀 외우거나 이게 바로바로 떠오르기 힘들 수도 있는데, 그 고시 공부하는 사람들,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제가 잠깐 고시 공부할 때 보면 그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관련해서 사자성어 고재 변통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고재 변통, 고재 변통.
고제 변통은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고정 환율제에서는 재정 정책이 좋고 변동 환율제에서는 통화 정책이 좋다라는 이제 사자성어입니다. 이런 고제 변통이라고 이제 외우고 계시면 이제 쉽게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돌아와서 일단 이제 IS LM 모형을 이용한 단기 균형 분석은 일단 여기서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